월급이 이백이십오만 원 이상, 게다가 시니어만을 모집하는 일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, 궁금하시죠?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 윤영나입니다. 중랑구 시설관리공단에서 기간제 근로자 시니어 인턴 인력풀을 모집합니다. 시니어 인력풀 인원은 삼십 명이고 남성 열아홉 명, 여성 열한 명입니다. 인력풀? 이게 뭐지? 하시죠? 인력풀이란 인력이 필요할 때 즉시 임용 가능하도록 하는 예비 인력을 관리하는 제도입니다. 음, 선발되었다고 즉시 근무하는 것은 아니나 결원 발생 시 임용 순위에 따라 구 개월 임용되는 것입니다. 모집 분야별 응시 자격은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하고 응시 연령은 면접시험일 기준으로 만 육십 세에서 만 육십오 세 미만이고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직무 분야의 유경험자는 우대하고요. 모집 분야, 환경, 시설, 운전, 사무보조인데 환경은 환경정비 경험자 또는 업무 가능자이고 시설은 전기 기능사 등 전기 분야 기능사 이상 자격증, 에너지 관리 기능사 등 기계 분야 기능사 이상 자격증 소지자여야 하고 운전은 운전면허 소지자로 야간 근무 가능하여야 하며 남성분만 지원 가능합니다. 사무보조는 피씨에 관한 자격증 소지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집 분야를 선택 시 일 지망, 이 지망 구분하며 작성하여야 합니다. 근로계약 기간은 구 개월이고 주 사십 시간 근무하며 주말에도 근무 특성에 따라 근무할 수 있고 환경, 시설, 사무 분야는, 어, 여섯 시부터 밤 열 시 중에 일일 여덟 시간 근무합니다. 보수는 중랑구 생활임금 적용하여 이천이십이 년 기준 월 이백이십오만 구십사 원입니다. 접수기한은 십이월 십이일까지이고 접수 방법은 중랑구 시설관리공단 경영기획부로 직접 방문 접수도 할 수 있고 이메일 접수도 가능합니다. 채용 분야별 예비 합격자를 선정한 후 임용 대기 유효기간은 최종 합격자 발표일로부터 육 개월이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합격의 관건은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하여야 하는데 막막하시죠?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우선 공고문을 잘 살펴보세요. 공고문 이쪽의 일 차 서류 전형에서는 직무 관련 자격, 문제 해결 능력, 대인관계 역량, 직업 윤리 적합, 직무 수행 능력을 본다고 되어 있으니 이 부분을 어떻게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 놓을지를 고민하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지원 분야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하고 첨부된 직무 설명서를 꼼꼼히 읽고 직무 수행 내용과 필요한 지식, 기술 파악하여 본인이 이 업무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서술하여야 합니다. 중랑구 시설관리공단 시니어 인턴 인력풀에 대한 링크는 요 아래에 넣었으니 꼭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 윤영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